설대 짝 설대. 설대. 짱한.
Double kill. Multi kill.
야,
또 있는 거 아니야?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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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Nice 21kill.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Here we go.
어, 나는 민폐도 상관없는 거잖아.
예, 예, 상관없죠, 예. 그리고 와링님은 폭 1kill당 5천이래요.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어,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이거 40kill, 40kill로 할게요, 바리님. 옆전방, 옆전방!
스나.
아,
이거 개피다, 이거. 반쇼 나왔다, 반쇼, 반쇼! 반쇼 나왔어, 반쇼!
어, 반시 있어, 반시 있어.
반쇼 했어, 반쇼!
반시야, 반시야. 드럼 쪽에 있어. 홈에 있어, 홈.
Nice, 2kill. 나 왜 짝으로 감, 나 짝으로 감.
그냥 1등 했어.
나도 1kill 했잖아.
아, 아,
적배 스나했다. 이거 적배 와볼래요, 짝? 짝 와봐, 짝.
오케이.
짝뒤 적배 했어, 스나. 와봐, 이거 왼쪽 잡아, 왼쪽. 잡아요, 왼쪽, 왼쪽 있어요, 바로 왼쪽. 짜, 짜, 짜.
이게, 아, 뭐야.
병아리 니 스나야?
어, 나 스나야.
이거 못 맞췄구나.
어, 나 못 맞췄어, 못 맞췄어. 아니, 아, 이좀 뻔했네.
병아리
어, 어,
폭으로 니 폭으로 잡으면 5,000원 추가래.
어, 들었어.
까비.
열받으면 도망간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이, 그러면 50kg 늘어나잖아. 안 돼.
아, 맞다, 맞다.
스나에.
알겠어, 알겠어. 아, 돌격 화이팅, 화이팅.
근데 미사일이고.
너네.
미사일이 약한데.
이거 삼거리 나오는 거 아니에요? 조심. 이거 반쇼 해봐.
야, 옆방아, 옆방.
반쇼 해봐.
야, 옆 반, 옆 개피, 옆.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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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셔 개피. 반셔 개피. 아, 뭐야, 내가 잡았어. 아, 나 옆 전방 폭 하나 까야겠다.
옆 전방. 반쇼, 반쇼! 2층.
야, 2층 개피, 2층 개피, 2층 개피. 2층 개피.
아, 나 지금 못 가, 이거. 아, 삥 먹었다.
저, 아이, 아이, 아이.
뭐, 누가 삥 깠다.
아이 개피.
아, 뭐야, 1창, 1창. 아, 1창 있다, 1창. 아씨.
약간.
1창 있어, 1창.
어, 작디 소리인데?
아이.
작디 있어, 작은 조심.
1창 컷. 2창. 2창, 2창 컷. 적배다, 적배. 왕고추. 적배, 적배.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거 40kill 할만해. 이거 집중하면 할만해. 1대1이라 할만해.
어,
할만해.
아, 이거 와서 뺏어 먹나? 어, 저 패스나 또 와?
뭐야. 누가 뺏어 먹었어?
독고다이.
개구. 개구. 옆전방. 옆전방.
사이에 올라가 있네. 어쩐다. 뭐야? 아, 밖에 나왔었네.
이거 나 작게 갈게요. 나왔어?
밖에 리자몽, 리자몽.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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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어, 반 개피. 안 죽었어, 왜?
하나 조심. 전방 조심. 나 고삐 하나 깎게. 아, 옆 하나 깎게.
아이, 아이.
그거 1mm 쪼고 있다. 그 나오네. 제가 오른쪽 갈 테니까 쪼고 있어요. 알았죠?
잠깐만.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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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잖아. 그렇지. 나 옆 있어, 옆 하나 있어, 옆.
잠깐만, 나 알좀 할게. 알았어, 알았어.
뒤치기 조심해. 아니, 옆 하나, 뒤치기 하나. 조심. 옆 있어, 옆 있어. 옆은 내가 볼게. 옆 컷. 뒤치기 조심. 큰이다, 큰. 나 잡으러 감. 나 잡으러 감.
나 살았어.
아, 잡아버렸노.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형제가 피를 못하고.
아, 난 지금 천천히 하는데 그게 안 돼서.
터뜨려야 되는데. 아, 맞아. 나 잘라야 돼, 진짜.
아유, 빨리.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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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셔!
아, 또 졌어.
뭐야. 아, 이거 잡으려다가. 아, 반셔 둘. 아, 저 따라가다 죽었네, 씨.
뭐야, 저
뭐야, 이건.
아,
짝띠 있어, 짝띠, 짝띠.
반서도 있어, 잠깐만.
이거 그냥 반시 한 명 대기하면 그냥 나오네, 애들이 하나. 반시 한 명 대기해보세요.
내가 대기하고 있을게, 내가.
저 개핀데.
저 누구야. 저 천안 저 사람이 무조건 나오고, 형. 한 명 따라서 더 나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이거 할 수 있어. 지금 11kill? 11kill? 40kill이니까 39kill 남았어. 할만해.
어.
하나 컷. 셔터 하나 컷이야.
나이스.
나 이거 옆 뛸게요. 이거 셔터 나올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옆 컷. 나 셔터핑 나가요. 셔터핑 2개.
야, 옆빙 온다, 적배에서.
아, 형, 나 핑. 킥.
어, 적배에서 옆빙 왔어. 2층. 아, 우리 편이다. 나이스.
이거 큰데 하나 있나 보다. 큰데 있네. 큰데 컷, 큰데 컷. 이거 몰라요. 이거 어디에요?
몰라, 나 다신데.
어? 방금 에임 찍혔다. 짝짝짝짝짝짝짝 짝짝짝 짝짝짝 해체한다 이거 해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잘한다. 바퀴 전방, 바퀴 나옴.
형, 셔 전망 소리.
바퀴 나왔어.
연막, 셔터 연막 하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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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옆 전막 포 하나.
형제, 너 그거 봐줘야 돼. 바퀴 밀렸어.
아, 삥모, 아,
옆쪽 컷.
나이스.
이 짝대 밀렸다.
큰 사방 개피, 큰 사방 개피. 아, 컷. 큰 중간 하나.
한방.
야, 2층, 2층 둘, 2층 둘.
2층, 2층.
2층 하나, 2층 하나.
아, 이거 뭐야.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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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아, 풀어버려, 풀어버렸다.
옆이죠, 옆! 옆이야?
어?
어, 얘 몰라.
네, 큰 중간, 큰 중간, 큰 중간.
어, 좀 잘한다. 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뒤를 뚫으니까 얘는 우리로 다 들어와가지고 먹어. 형제가 막 들어가니까 애들 다 우리로 들어가가지고. 바퀴 또 나왔다.
야, 옆전방. 반셔 조심, 반셔 조심. 형, 옆전방이었어요. 아, 짝이 또 밀렸다.
작팀 밀렸는데?
나 짝대 갈게요. 내가 갈게요.
어, 밀렸어, 밀렸어.
꾸레이. 나온 거 꾸레이.
반샷 컷, 반샷 컷.
하나 더 있었는데?
위에. 컷. 바로, 바로 가요, 바로 가요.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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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옆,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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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내 피가 없었어.
똥아리 짝뒤치기?
아니, 안 써?
와, 우리 편.
짝뒤 왔다, 짝뒤치기 안 왔다.
우리 편.
아, 다 죽었어요, 우리. 다 죽었어요.
아니, 얘는
괜찮아.
와, 우리가 몸빵했는데도 안 나오는 건 뭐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오.
아, 아, 이럴 때 퍼킬해야 되는데, 내가.
아, 이 사람 못하는 사람 아니야. 이 사람 잘해. 와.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 사람 잘해. 스텝이 딱 잘해. 이거 내가 보기엔 이거 우리 <laughs> 5대1에서 킬을 해야겠는데, 이거? 아, 이거 40kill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빨리.
뭐, 우리 팀장 열심히 하는 거야.
아, 이거 뭐야? 아!
뒤들.
옆,
셋.
삼거리 둘. 삼거리 차 쪽.
바로 들어온 거 같거든?
들어왔어 하나.
개구미다, 나.
아, 생각없다.
아린이 킬다리 어차피 30 될 거야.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킬다리, 킬달. 어쩔 수 없어, 이거. 킬다리.
옆,
킬다리, 킬다리. 킬이라도 빨아야 돼, 이거. 어차피 게임은 졌어, 이거. 천천히, 천천히.
아, 안 돼.
<laughs> 지금 우리 몇 킬이야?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잠깐만. 21, 21에다가 27, 27, 27,
어, 형도 8킬이나 했네.
27, 23kill 남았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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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컷.
야, 야.
짝은 제가 보고 있어요.
잘자, 그럼.
짝 들어온 거 필이에요. 짝 들어온 거 필.
아, 옆빙 뭐야?
짝 컷.
옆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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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빙. 없다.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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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아, 나야, 뭐 하는 거야.
옆, 옆.
여기 문제가 아니에요, 저. 아, 이거.
그래서.
이거 짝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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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띠. 짝띠 들어올 거야, 이거 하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아, 얘 뭐야? 아,
이러면,
이거
7,
우리 편 그냥 흘려보내네.
28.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저런.
힘들어, 이거. 못 이겨, 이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우리 여기서 킬만 천천히 빨면 괜찮아. 얘네가 저 상대편이 잘해가지고 천천히 좀 빨면 돼. 아린이 막 큰 쪽에 있어. 이거 짝 킬하기 힘들어. 큰 쪽에 있어, 큰 쪽에.
아, 나, 옆조심, 옆조심.
예, 옆은 내가 볼게요. 내가 볼게요. 옆 하나 컷. 옆 하나 더. 옆도 옆, 둘 다 컷. 나 피 없어요. 나 빼요. 나 이거 뭐 살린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큰 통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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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역할. 정신이 있다.
나이스.
신발이, 신발이, 신발.
반시 안 찍혔어요.
들어간다.
이거 짝띠인가 보다. 짝 돌렸네.
적배.
작은 하나. 작은 하나. 막, 폭, 죽어라, 제발.
적배 하나 있는 거 아니야?
아이고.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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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옆, 옆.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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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셔. 아, 옆, 나오네.
잠깐 어디야?
셔터 큰 설대 하나, 큰 설대 하나, 큰 설대 하나.
야, 이 새끼. 아이씨.
괜찮아, 괜찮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대가리 갖고 3있어 하고 있네.
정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기님 안녕하세요.
38인데, 지금? 38대?
할만해. 38이야?
야, 38이야.
30, 38이야.
오, 좋아, 좋아. 50kill 뜨고. <laughs>
응?
40이잖아.
오케이, 40kill은 성공할 것 같아. 예, 50kill도 해보자. 우리 힘을 보여줘. <laughs> 우리 힘을 보여줘.
<laughs> 셔터 작업본다.
아, 작디둘. 아.
삼거리 차 하나. 아이고, 큰 데를.
작디둘, 작디둘 하나 개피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작업을 해 잡을게. 삥 하나, 삥 두 개.
아, 2만원.
옆빙 같다, 얘네. 바리님 2만원 감사합니다, 바리님.
내개 잡으러 가. 짝설 때, 짝설 때, 짝설 때. 짝설 때. 짱한, 짱한.
Double kill. Multi kill.
야,
또 있는 거 아니야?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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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나이스, 21kill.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다시, 앱으로.
이제 게임 이깁시다. 오케이, 오케이. 스나 인정. 오케이. 역시 우리들 중에 에이스야. <laughs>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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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옆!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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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둘, 옆둘, 옆둘!
아, 이 새끼 이렇게 짜는, 씨.
나 코끼리 했어, 코끼리.
뭐야, 이거?
코끼리 했어. 코끼리 했어, 방금.
아, 포킬 했다고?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킬만 말해줘요. 몇 킬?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옆, 옆 하나. 어이씨, 양반 저왜 이렇게 아파.
우리 팀 되게 잘해. 이,
아, 이걸 먹어?
진짜 안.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 두 명이 잘해요. 나플라님이랑 저 마솔. 예, 우리 편 이 사람들 잘해. 형 포가 폭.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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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잡았다.
하나 더. 형 하나 더. 적배. 아, 이걸 잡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이걸.
자, 우리 그럼 몇 킬이야? 그러면 총 38에다가 38.